자, 어비스가 보자. 와, 사람 봐. 자, 그리고 퀘스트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이거 퀘스트 사이드에 있는 거 아니야? 어, 아니네. 이거 에반한테 일단 가야 되나? 이비가 뭐예요? 야, 이비가 뭐야? 크라마, 크라마요? 크라마요? 아니, 나는 지금 사이드 퀘스트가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면 열두 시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크라마 잡고 하려면? 이십오 일 점검 이후에 크라마를 토벌하시고 크라마 영역 입구에서 세븐크롤로 이비와 대화를 해야지 깊은 어둠 너머 퀘스트가 시작이 된다. 자, 일단 바리 광고를 못 가네요. 일단 바리 광고를 못 가요. 열두 시에 크라마를 처치를 해야 하는 걸로 보이고요. 이거 뭐예요? 안정된 미스틱 던전 차원의 열쇠라고? 어? 어비스에서 있구나. 야, 좋다 좋다. 야, 이러면은 부캐릭터 많이 키운 사람이 유리하네. 안정된이 있고 그냥이 있고 하네요. 이거는 옮겨지는 거 맞을 것 같고, 부캐릭터 무조건 해야겠네. 부캐 무조건 해야겠어. 미스틱 던전 차원 열쇠가 있고 안정된이 따로 있어. 안정된 요거 옮겨지네요. 열쇠도 좀 다르게 생겼다. 날개가 있네 요쿠테인가. 크라마 칠 구역에 있어요. 칠 구역에. 아, 나도 무기랑 이것저것만 바꾸면 전투력 다 올라갈 것 같은데 지금 내가 평균 투력이거든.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남았네. 오케이. 그럼 바로 얘가 나오나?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뭐야, 별의 인장 받았는데? 리시타랑 또 싸워요? 그 새끼 또 덜 두드려 맞았구만. 리시타 새끼 덜 맞았어. 넌 뒤졌다 너는. 나만 각반도 안 주고. 내가 리시타 너희 새끼 더 마음에 안 들어. 리시타 넌 딱 기다릴 개새끼. 또 두드러 패주러 가주마. 왔다 왔다, 입에 왔다. 야, 이 언니, 야, 진짜 내 스타일인데? 야, 그래, 이런 애가 말 걸어야지. 맨날 몰리 같은 걔 그지 같은 놈이 나와가지고 하니까 그거지. 어? 여기 있다. 이비 말도 들어봐야 된다고? 야, 리시타 이 새끼. 야, 각방 갖고 와 개새끼야. 나만 안 줘 각방. 뭐야, 다가오지도 못하네. <laughs> 잡아. 야, 카이 잡아. 카이 나봐. 아이, 나봐. 아이, 좀 나봐요, 나 싸우게. 아이, 나는 카이 때리고 싶은데. 이리와 너 이 새끼. 마음에 안 들었어. 야, 넘어져서 안 일어나냐. 크라마 잡았는데 게스트 안 준다고? 됐다 됐다. 열렸다 열렸다. 야, 가자 가자. 입문 가자. 자, 빨리 자, 파티. 힐러 구합니다. 힐러. 리시타 여기. 어, 대리님 여기 여기. 어, 리시타 여기. 리시타 없다. 없어져 없다. <laughs> 재접속해봐. <laughs> 렉이 심한가봐. 리시타가 없대 이씨. <laughs> 내가 방금 잡아 죽였어. 지하 공동 가봅시다. 어디로 가냐? 아, 코렌으로 가야 되는구나. 아이씨, 코렌에서 만들. 어, 바노르인데? 바노르에서 가네? 어, 몰리다. 자, 들어가자. 지하대공동. 오, 오, 뭐요? 다 전투력은 사만 이상입니다. 오, 야, 몬스터 이쁘다. 야, 저 강아지 이쁘다. 목걸이 강아지. 자, 일단 왠지 저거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죠? 이 강아지 먼저. 피가 안 단다. 법사 먼저 잡아야겠다. 법사 먼저. 야, 잡몹, 잡몹 처리해, 잡몹. 어, 이제 강아지 때려도 될 것 같은데요? 강아지 안 때려진다. 그냥 잡몹 잡고. 야, 강아지 왜 우리 편 대붙냐? 강아지 힐 쏘줘. 강아지 죽는다. 아, 사슬 부수니까 우리 친구 해주는구나. 새끼. 야, 뒤통수 쳤다. 개새끼. 역시 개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라 그랬어. 개 쌍놈 새끼. 야, 나 경류 먹었다. 경류 방어구름. <laughs> 와, 맵 이쁘다. 야, 맵 잘 만들었다. 뭐야, 헤라클레스야? 어, 브레이크. 오케이. 와, 데미지 <laughs> 데미지 뜨는 거 봐. 끝났고. 어, 맵이 웅장하네요. 좋아. 캠파다. 어, 아, 이제 보스구나. 자, 농어 하나씩 먹고 해볼까요? 크라마에서 나오면은 이비가 말을 걸던데? 어, 이비가 말을 걸어서 그 다음 에반 가니까 또 에반 가서도 이비가 말을 걸더라고. 이비가 참 내 스타일이던데. 야, 봐보자. 오, 우잉 마라크. 뭐야, 왜 벌써 시작했어? 그냥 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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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깨야 돼. 야, 나 뭐 묶였다. 그냥 잡아요? 뭐야? 궁. 어, 이거 화염기도 우리도 화술이 없잖아. 어, 그 다음에 뭐 잡아야 돼? 어, 왼팔 왼팔 왼팔. 오케이 오케이. 이제 보스 보스 잡으면 되네요. 오른팔 날리고 왼팔 날리고. 일단 뭐 그렇게 어려운 기믹은 없네요. 야, 근데 이거 매우 어려우면서 이거 맞으면 죽을 수도 있겠다. 번개 지지지직 하는 거. 이거 볼은 뭐지? 뭐야? 끝났는데? 자, 그 다음 또 가봅시다. 몰리 상점 한번 봐볼까? 자, 몰리 홀리 몰리. 자, 무기루는 구백 개고요. 신화는 안 들어있습니다. 방어구는 육백 개입니다. 야, 장신구는 세부적으로 돼있네. 세부적으로 돼있네요. 소모품에서는 항아리 깡이 있고요. 항아리에서는 신화룬이 나오네요. 인챈트 스크롤, 뭐 패션. 패션은 별로 안 이뻐 보인다. 재화, 여기서도 재화 변경 가능하네요. 혼돈의 신전 가보겠습니다. 혼돈의 신전. 일단 봐보, 여기 또 봐보자.
그 다음에는 얘를 잡아야 될까? 야, 쟤가 얘, 얘 법사가 뭐 준다. 강령술사를 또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얘가 또 우리 편 되나 보다. 아니네. 그냥 잡네요. 어, 일단은 딜찍누가 가능해 보입니다. 딜찍누가 가능해 보이고. 야, 몬스터야. 야야야, 야, 이쁘게 생겼다. 아니, 몬스터 디자인은 진짜 미쳤다니까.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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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야 되는가 보다. 자, 마력의 제단 저걸 깨야 얘를 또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입문은 딜찍누가 가능해 보이네요. 입문은 어려움은 모르겠어요. 색 하나 골라서 깨야 된다고? 색을 하나 골라서 깨야 돼요? 어려움 해보면 알겠지? 일단 맵이 되게 디자인 진짜 잘 나왔네요. 우리 지옥 이십이 이때까지 우리 그 지옥처럼 나오는 게 아니고 난이도 선택해가지고 그 랭킹 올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렇게 보상은 매우 어려움까지만 나온대요. 지옥은 보상이 없대. 그래서 지옥이 일, 이, 삼, 사, 오, 육, 그러니까 십까지 있으면 내가 칠 단계든 뭐든 정해가지고 그 그냥 그렇게 하는 거래. 기록 세우는 거래요. 오, 베스키아? 얘는 왠지 이거 쫄병부터 잡아야 될 것 같은 기분이 좀 드네요. 자, 일단 이거 어, 뭐야 뭐야 뭐, 뭐가 슉 지나갔어. 안 맞아야 될 것 같은데? 브레이크를 걸어버렸네? 보자. 뭐야? 뭘 집어? 아, 손 모양. 위에 손 모양을 클릭을 하면 되네요. 그 우리 다그, 디그단가 다그단가 할 때 석궁 쏘는 것처럼 데미지 안 들어간다. 어, 야, 이 새끼 풀피 됐다. 아이, 풀피 됐네. <laughs> 와, 야, 이거는 와! 야, 죽어 죽어! 야, 죽어! 아, 왠지 죽을 것 같더라. 죽을 것 같았어. 야, 도망다녀야 되네. 이게 입문. 어, 이게 입문. 자, 이제 마지막 부활의 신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의 신단. 자, 들어가자. 그니까 이게 뭐 봐, 이거 핸드폰으로 할 수 있나? 핸드폰으로 못 할 것 같은데. 어, 빨간 거 먼저 잡자고. 한 마리씩 나눠서 먼저 잡는 거예요? 오, 야, 이놈 세다. 얘 바리광고 걔 아니야? 야, 바리광고 보스구만. 아니, 누구는 아까 여기서 전설룸 먹었다는데 왜 나는 안 주냐? 어, 내려간다. 야, 이제 내려가네? 계속 올라가다가. 어, 빙술인가? 자세가 빙술인데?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이거 먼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이스? 야, 입문인데도 이 정도 방어력이면 어려우면 더 세겠는데? 어, 데미지도 꽤 세네. 자, 이제 어 저거 잡고, 잡고 그거 하면 되네요. 오케이. 벌써 보스야? 근데 이게 어떻게 이만 투력으로 가능한 거지? 여기 이만 투력으로 될까요? 이만으로 입장만 된다고. <laughs> 오, 야, 보스 이쁘게 생겼다. 방어구도 세네 이놈. 자, 도약이라는 스킬 연옥. 야, 브레이크를 걸, 걸어야 될 것 같은데 브레이크를? 아! 아, 멀리 도망가야 되겠구나. 아야, 야, 어, 뭐야? 야, 이거 조졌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단을 없애야 되네. 와, 야, 나 에이치피 왜 이래? 힐 좀 주세요. 오케이. 와, 순식간에 누워버리네. 오. 야, 이게 우리는 공격을 못한다. 탄창이 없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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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불안하다. 나 이거 무기 졸라 이쁘게 생겼네? 무기가 엄청 이쁘게 생겼는데? 그러니까 저도 좀 걱정되네요. 이 캐릭터로 가능할지 안 할지, 버스가 될지 안 될지. 자, 여기서는 이 그냥 나머지 다 잡으면 돼요. 저 목걸이 차고 있는 애만 빼고 때려주면 돼. 강아지는 제일 마지막에 잡을 거예요. 아, 이게 무기가 아직 천자루여가지고 조금 버겁네. 놀이 일단 우리 편이 돼. 이제 잡으면 돼요. 요거 가능해 보이기는 한데 그냥 무지성으로 하는 건 힘들어 보여요. 어, 얘는 일단 딜로 때려 눌러야 되고, 그리고 중간에 스킬 한번 쓰는데 그거 맞으면 데미지 아프거든요. 그거 조금 주의해주고, 그리고 힐러랑 오는 게 좀 더 좋아 보여요. 이속을 증가시켜주니까 확실히 더 낫다. 별천 캐릭터는 템복이 없네요. 저도 이번에는 진짜 항아리단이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장신구도 어차피 거기에서 항아리거든. 항아리단에서 신화 먹는 게 나은 것 같아. 청연 딜이 약해진 게 아니고 얘들이 좀 갑바가 세요. 자, 요거 첫 번째 보스는 어렵지 않아요. 요거, 아, 나는 불똥이네. 이번에는 빨간색이네요. 요거 번개 마력구 먼저 깨주고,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 화염의 인장 그리고 번개의 인장 요렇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여기 바닥에 파란 색깔이랑 빨간 색깔 구슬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요거를 지금 저는 화염이잖아요. 그래서 빨간색을 먹어주면 공격력이 올라가. 대신 파란 색깔 먹으면 죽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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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의 마력구 요걸 먹어주면 안 먹어줘. 일단 요거 팔부터 잡죠. 팔 빨리 깨줘야 돼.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먹어질 거예요. 이렇게 먹으면, 이거 먹으면 공격력 올라가요. 다섯 개까지 먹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비스 중에서는 이 지하 대공동이 가장 쉬워요. 기믹도 쉽고 잡는 것도 쉽고. 근데 좀 애가 좀 단단해. 어, 이거 표식은 뭐야? 나 이건 좀 처음 본다. 저 표식은 뭔지 모르겠네요. 야, 이거 기 모으는 거 멋있다.
아, 왼팔이구나. 어, 왼팔. 왼팔 패고 이제 잡아. 어, 우리는 전기 먹으면 죽어요. 전기 닿으면 죽어. 이게 본캐릭 기준으로는 쉬운데 부캐릭으로는 빡세 보여요. 본캐 기준으로 쉬운 거지. 그리고 기믹도 그렇게 생각보다 어려워 보이진 않아요. 와, 근데 단단하기 진짜 단단하다. 야, 너 근데 왜 나만 때리냐? 저기 두 명이 있는데? 이 새끼 왜 나만 때려? 칠 분 걸리네, 칠 분. 와, 빡세다. 자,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마스터비스는 입문 어려움, 매우 어려움을 다 했어야 됐잖아요. 이거는 파티장이 난이도가 클리어 돼 있으면 내 캐릭터가 입문을 안 해도 어려움이 가져요. 그리고 어려움을 깨면 입문 난이도 타임 어택이랑 어려움 난이도 타임 어택 보상을 같이 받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요거는 지배자 먼저 잡아주고. 아, 맞아. 저거 도끼! 도끼, 도끼! 도끼 술사한테! 테리님 저거 술사한테 가 있으세요. 술사한테. 맞아, 요거 도끼 던지는 거였지? 내가 맞을 땐 도끼가 별로 안 아픈데 술사는 맞으면 많이 다는 것 같아, 피가. 그리고 얘는 기믹 확실히 알아야 돼요. 파랑 색깔 파랑 색깔을 깨던지 빨간 색깔 빨간 색깔을 깨던지 둘 중 하나. 아니면 즉사기 나와요. 어, 지금 떴죠? 빨간 색깔 잡죠? 빨간색 깨자. 이러면 요거 빨간 색깔 잡아줘야 돼요. 근데 우연한 만남 해버리면 얘들이 아무거나 때려버리거든. 그래서 아까 즉사기 한번 봤습니다. <laughs> 지금 우연한 만남이 지옥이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아, 회오리 또 나한테 오냐. 야, 근데 이거 회오리 잘 만들었다. 아, 얘 진짜 기분 탓이 아니고 진짜 나한테 따라오는 거였네, 회오리가. 자, 요렇게. 자, 요거는 일단은 잡몹 먼저 잡고요. 얘네가, 얘가 어떻게 보면 오히려 더 쉬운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면. 잡몹 잡고 그 다음에 수정결계라고 나와요. 일단 얘 때려. 수정결계라고 하나 나오거든요. 어, 촉매 여기 있다. 요거 먼저 잡아주면 돼요. 이거 잡아야 몬스터가 안 나와. 그리고 요거를 잡고 있, 있다 보면 얘가 우리를 진실의 방으로 보내거든요. 그러면 그 진실의 방에 가서 손 모양이 있어. 손으로 그거 빛 잡으면 돼, 빛. 그리고 그냥 쭉 때리다가 얘가 있다가 마지막에 발작하거든요. 냅두면 지 알아서 죽어. 그래, 환각의 집에 이거거든. 이거 이거 들어가. 이제 이제 술 많이 먹어가지고 골뱅이 좀 돌아. 그럼 이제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이거 집으로 가요. 누르면 돼, 마우스로. 이렇게 딱 누르면 표시나. 그 세 개 모으면 먹으면 돼요. 그럼 나가. 가서 또 때려. 폭발의 룬이랑 이런 거 뭔지 모르겠어. 수정 잡고 얘가 백 줄인가까지 내려가면 에이치피가 한번 다시 차거든요. 그때 도망가면 돼. 안 때려도 돼. 근데 좀 더 일찍 잡고 싶으면 때려도 되고. 근데 괜히 갔다가 죽을 수도 있거든. 뭐야, 수정 촉매. 촉매가 많이 나오네. 어, 이제 슬슬 왔어. 이제 다 왔다. 근데 여기에서 잡으면 어떻게 돼? 안 되네. 자, 폭주하는 마법 발작을 합니다. 냅두면 지가 피가 달아. 이거 근처에 이거 맞으면 한 방에 죽어요. 이거 맞으면 죽어.
그리고 이거 쏘거든? 이것만 피하면 돼. 그럼 지가 알아서 피가 달아요. 요렇게 잡는 거예요. 이 보스 쉽죠? 이 단계 보스 어렵지 않지? 자, 그리고 이제 삼 단계, 삼 단계 보스 갑니다. 자, 여기는 용이 두 마리 나와요. 일단 빨간색 먼저 때릴게요. 빨간색 용 먼저. 왜 빨간색 먼저 때리냐면 지금 저렇게 수정된 상태에서는 때려봤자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저거 일어났네요. 일어나도 일단 놔둬. 일단 놔두고 이제 슬슬 스킬 쓸 때 됐거든. 어, 요거 피해주세요. 타오르는 열기는 맞으면 아파요. 죽을 수도 있어. 자, 이제 파랑 색깔 때려주세요. 저 상태에서는 때려도 데미지가 안 들어가. 깨어났으면 빨간색 용 먼저 잡을게요. 타오르는 열기 쓰네요. 나도 그럼 궁 써줄게, 이 새끼야. 누가 먼저 죽는지 보자, 새끼. 됐고, 분노의 표 이거는 맞아도 돼요. 안 아파. 어? 야, 근위병을 먹었네요. 아싸. 아, 전설이 나오지. 자, 요거는 이거 먼저 잡아주셔야 돼요. 이놈 다이스. 아, 야, 야, 아이고, 방방, 무한 방방이 타갔다 이거. 씨. 다행이네. 야, 튀어. 바닥 잘 보면서 피해주는 게 또 좋아요. 자, 이제 보스 잡아주면 되고. 와우! 이러면 가는 거예요. 야, 저거, 저거 장판 조심해야겠네요. 저거 장판. 야, 저거에서 가버리네. 자, 이제는 그냥 잡아주면 될 것 같아. 얘 에이치피가 많이 안 남아가지고. 아, 야, 궁 썼는데 왜 궁이 안 나가고. 에이, 뻘궁 나갔네. 자, 이 보스는 기다렸다가, 어, 저거 빔 싸우면 야, 일단 잡아. 나 때리고 조심해야 될 게 딱 한 구간밖에 없어요. 얘는 이렇게 십자가로 빔 쏘거든요. 그 빔 한 대 맞으면 가. 그런데 그러면서 저기 나오는 수정을 깨줘야 돼. 그것만 하면 돼요. 딴 거 없어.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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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거든요. 여기에서 이 수정을 빨리 다 박살 내야 돼. 지금 또 파티 돼 있어가지고 좀 그 수치가 올라가서 그럴 거예요. 연타 비약도 먹고 하나 더 있을 건데. 저거 떨어지는 거 이거 아파요. 이거 이게 아파. 이게 탱커라고 하면 또 좋아. 브레이크 걸어주면 오랫동안 브레이크 걸리니까. 거의 다 잡았네요. 오케이. 요렇게 바리 어비스는 마무리가 되네요. 맞아요. 힐, 힐 탱, 그 다음에 딜 둘. 요렇게가 최적화.